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승훈 전도사입니다. 벌써 시월이 됐네요. 이제는 정말 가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올해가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게 느껴지네요. 그 사이 저희가 주기도문도 다 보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은 우리를 향해 늘 열려 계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를 원한다라는 기도는요, 하나님의 위대함을 알게 되기를 원한다 하는 간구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기도는 지금 나의 삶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기를 원한다는 그런 기도인 거죠. 그리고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며 살기를 결심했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기를 구했고, 어떠한 시험과 유혹에도 그 결심이 흔들리지 않기를 구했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친다는 것은요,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서도 꼭 이것들을 기억하면서 살기를 원한다는 그런 결심과 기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제 예배를 마치면 삶의 위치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드린 예배가 끝이 나버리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이제 우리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즉 예배는 교회 밖에서도 계속 지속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채워 넣는 시간인 것이고, 마치고 돌아가는 시간은 이제 그 말씀을 이 세상에서 행하면서 살아가는 시간인 것입니다. 예배는 교회 안의 예배, 그리고 문 밖의 예배로 나눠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파송이라고 합니다.
우리 디틴즈 예배에서 마지막 부분에 파송을 위한 결단의 시간을 가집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죠. 이 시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려 결단하신 그리스도 일꾼이 된 여러분, 성령과 함께 복음 증거를 위해 세상으로 나아가십시오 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아멘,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외치죠. 말씀드린 문 밖에서의 예배를 지속해 나가겠다는 우리의 결단을 굳게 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파송이라고 부르는 건데 사전적 의미로는요, 임무를 맡겨서 사람을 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우리는 그 임무를 예배를 통해 부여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예배는 우리가 그 임무를 수행해 냄으로써 완성되는 것입니다. 결심만 있고 아무런 행동도 있지 않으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완성되지 못하고 의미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케이, 그렇게 해봐야지 라고 결심만 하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실제로 행동해야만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여기서부터 우리의 몫이 생겨나는 것이에요. 파송을 통해 결심하고 주기도문을 맨 마지막에 외움으로써 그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기를, 우리의 결심이 흔들리지 않기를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했으면 이제는 기도 응답의 현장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기도만 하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아도 응답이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친구에게 와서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지금 전쟁 중인데 내가 전투에 참여했을 때 너가 사격을 잘하니까 저 뒤에서 내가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게 지원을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부탁받은 친구가 어, 저 친구가 전투에 나갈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그 친구가 전투를 시작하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도와주질 못했어요. 그래서 그 상황이 종료된 후에 맨 처음 친구에게 왔던 그 사람이 다시 찾아옵니다. 너 왜 날 도와주지 않았니? 아니, 너가 싸움을 시작해야 도와주지 라고 말을 했죠. 그랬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난 너가 도와주는 게 선제 공격을 해줄 줄 알았지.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딱 이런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할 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모든 것들을 모든 민족에게 가르쳐라. 그대로 행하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보게 됩니다. 무엇을요? 우리 혼자 그 어려운 길을 걸어가게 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늘 우리를 도와주고 계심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모든 말씀들을 지키려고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그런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예수님은 명령만 하시고 뒤에서 구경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뜻을 잘 따를 수 있도록 늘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셔요. 거룩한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그 명령을 잘 수행해낼 수 있도록 날마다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예배 때마다 늘 결심하죠. 그 결심을 잊지 말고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행동할 때, 실천할 때 비로소 예수님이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늘 하나님을 붙잡고자 할 때, 지금 내게 주신 것에 만족하고자 욕심을 버리려고 할 때, 누군가를 돕고자 할 때, 시험이 닥쳐와도 그것을 이겨내고자 할 때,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려고 할 때 우리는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의 힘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끝날이 찾아와도 마지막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함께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도와주시니까요. 혼자일 땐 어렵습니다. 사랑하고 용서하고 흔들려도 이겨내고 다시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사는 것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도와주시니까 어렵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들 있죠. 그리고 그것이 언제 응답되나 기다리기만 하실 때도 있죠. 그럴 때 용기를 내서 담대히 그 일을 마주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했으면 가만히 기다리지 마시고 담대히 그 현장으로 가서 여러분이 할 일을 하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저 그 일 마주하기 어려워요. 제가 해내기 어려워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그곳으로 나아가서 담대히 그 일을 행하세요. 그때 비로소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예배입니다. 예배의 삶입니다. 말씀을 통해 어떻게 살아갈지를 결심하고 그 결심을 실천하면서 살아가고 그때 정말 나를 도와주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고 만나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예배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진정한 예배를 모두 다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예배의 맛을 맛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진짜 도와주시는 그 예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나면요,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요, 너무 행복해서 예배를 놓칠 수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 그 예배의 참맛을 경험하셔서 늘 다시 예배를 통해 새롭게 결심하시고 그 결심을 살아내시고 그 길에서 또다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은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파송하시는지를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 그대로를 실천하려고 노력하면서 살아갈 때 그 길 가운데서 우리를 반드시 도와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됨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결심하게 하시고 그 결심이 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늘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행하면서 나아갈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됨을 믿습니다. 늘 그 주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가는 진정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Teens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